하나님의 그 사랑에 딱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에 딱 붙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부터 떨어지려는 노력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붙어 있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불확실성이 만연한 이 상황 속에서 지낼 수 있는 우리의 확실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 바뀐 변화된 정체성과 신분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감정적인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굉장히 실제적인 사랑이에요. 실제로 움직이는 사랑이에요. 말을 한마디 해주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가 피부로 느낄 수 있게 반응해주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느끼면은요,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걸 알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고 그 우리에게 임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안에서 무엇이 나오냐면은 선한 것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좋은 것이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랑을 받았으니까요. 그 놀라운 사랑이 내 안에 있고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고 내 안에서 숨쉬고 나의 삶을 만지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랑이 나를 사랑하게 하고 그 사랑이 내 이웃을 사랑하게 하고 그 사랑이 내 가정을 사랑하게 하고 그 사랑이 내가 있는 공동체를 사랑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내는 선한 행실은요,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상관없이 선한 행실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다라는 증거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조금 전에 이야기한 내 안에 들어온 사랑뿐만 아니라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함께 모여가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겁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혼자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지낼 수밖에 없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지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환경과 현실과 상황 속에서 아프고 어렵고 힘든 일들은 옵니다. 그렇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서 안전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이 온다 할지라도 우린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불확실한 가운데서 요동치지 않으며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내가 확실함 안에 거하기 때문이에요. 밖의 환경은 끊임없이 바뀔 수 있어요. 잔잔한 파도가 계속해서 몰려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요, 우리가 그 배 안에 들어있으면 어떻게 해요? 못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적게 느끼고 못 느끼는 겁니다. 하지만 통통 배 안에 있어 보세요, 여러분. 어떨까요? 조그만 파도가 탕 오더라도 어떻게 돼요? 출렁하겠죠. 출렁하고 내가 그거를 몸으로 직접 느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현실이 불안하고 불확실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현실들은 끊임없이 불안하게 우리를 만들고요, 불확실하게 만들어갑니다. 두렵게 만들고요. 그런데 우리가 어디 안에 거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불안함이 내 삶에 큰 파도로 요동치며 오는 건지 아니면은 알지도 못하게 넘어가는 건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아들을 포기하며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있을까요? 우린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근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 삶에는 우리를 대적하는 적들은 존재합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어떻게 흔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죠? 그런 것들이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에 묶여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우리를 불안하게 그리고 불안하고 걱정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우리를 계속해서 위기에 처하게 해요. 언제나 우리 주변에는 두려움과 걱정, 미래에 대한 불안들이 있습니다. 혹여라도 잘못되면 어떡할까라는 두려움이 온다는 겁니다. 그 두려움이 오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안에서도 불안하지 않고 조금 더 그것을 이겨내면서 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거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가 대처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 어려움을 우리는 이겨내야 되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냥 단지 이겨내, 극복해야 돼, 너가 할 수 있어 라고 그냥 동기부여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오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힘을 부여해 주셨다는 거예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계셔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 최악의 상황에서도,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어떻게 이긴다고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최악의 상황을 넉넉히 이겨간다는 것은 우리가 그 상황을 극복할 힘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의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의 문제에 직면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를 대면을 하시는데 우리가 대면하지 않고 하나님이 직접 대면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파도와 모든 비바람과 모든 어려움과 모든 비난과 모든 돌맞음을 다 예수님께서 앞에 서서 막아버리시겠다는 거예요. 막아버리시고서는 우리는 뒤에서 어떻게 해요? 견디고 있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끝까지 얘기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내가 대신 맞아줄게. 내가 대신 그것들을 해결해 줄게 라고 얘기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도록 우리를 선택하셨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스스로가 그 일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선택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벌어질 모든 책임과 의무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다 가져가시겠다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걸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거를 감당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선택에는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감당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하나님의 결연한 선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하시는 것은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살라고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평안한 가운데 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요. 최악의 상황에서조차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넉넉하게 이길 수 있도록 하실 겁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 쓰러질 것 같은 상황, 아, 빨리 탈출하고 싶어 라고 얘기하는 그 상황, 그 상황을 우리가 극복하고 이길 수 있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떤 마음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은 하나예요. 강렬한 확신입니다. 맞아. 하나님이 반드시 결단코 무조건 하실 거야. 내 삶을 만지실 거야. 나는 이겨낼 수 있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겨낼 수 있어. 라는 이 강렬한 확신이 우리 안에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의지를 북돋는다고 해서, 내 의지에 힘을 막 넣는다고 해서, 열을 가한다고 해서 그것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이 하신 것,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뭐가요? 그런 확신이 올라오는 거예요.